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삼성 월드타워 아파트가 나왔는데요. 지금 국민평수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근데 요게 이제 한 동짜리라서 한번 지금 유찰이 됐거든요. 사실 뭐 삼성동 이런 쪽에 아파트는 1차에서 다 가져가죠. <laughs> 그런데 한번 유찰이 돼서 현재는 80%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용 평수는 25.5평인데 분양 평수가 29평이고요. 뭐 B타입, C타입, A타입 이렇게 타입별로 나와 있어요. 요게 좀 18억 7천에서 20% 다운된 14억 9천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개 동이고 46세대가 살고 있는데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네, 강남구 삼성동 언제 봐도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동네죠. 여기는 이렇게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이렇게 딱 한 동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한 동이 다예요. 요 안에 타입만 좀 틀리게 있는 거예요. 네, 정면으로 봤을 때 예, 여기고요. 네, 좌측에서 보면 또 이렇습니다. 아하, 여기 보면 바로 뭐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쵸? 요 1층에 이렇게 주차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 동이 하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집이 쭉 여기도 주차하고 지하도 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찍어보면 여기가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주차장이고요. 여기 이제 앞에 되는데 요거 이제 정문 입구입니다. 오늘 나온 집이 바로 요 집입니다. 네, 지하 주차장도 여기가 지금 1997년에 승인 난 거거든요. 엄청 오래됐죠, 그죠? 지금 뭐 30년 네, 이렇게 됐는데 지하 주차장도 30년 된 것 치고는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아요. 근데 이 천장을 보니까 약간 좀, 좀 연식이 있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여기가 1층이고요. 뭐, 총 46세대 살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는 가족들처럼 다 할 것 같아. 그죠? 여기 올라와서 바로 여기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2025 타경 102620 사건번호 가지고 있고요. 강남구 삼성동에 있습니다. 삼성 월드타워 아파트. 대지권은 9.32평이고요. 그 다음에 건물이 25.471평, 25.5평이죠. 최초 감정가가 18억 7천이었는데 현재 20% 한번 유찰돼서 14억 9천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수는 총 46세대고요. 한 개 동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는 48대, 세대당 한 대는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7년 9월 22일이고요. 여기 총 14층까지 있는 거죠. 전용 면적은 25.5평, 예, 그리고 공급 면적은 29 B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29평 B타입.
바로 요렇게 생긴 건데요. 예, 여기 요 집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네 집이 있는데 요게 뭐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있는 거죠. 향은 남향입니다. 약간 동쪽으로 기우는데 이런 건 그냥 남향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되는데 방이 두 개예요. 방이 투룸이야. 보통 25점 몇 평 전용 그렇다 하더라도 30평짜리가 방이 보통 세 개인데 여기는 방이 두 개 다 그냥 큼직하고 거실이 꽤 넓어요. 그렇죠? 근데 예전에 그 처음에 허가 맡을 때 사진을 보면 똑같아요. 욕실 두 개 있고 방도 이렇게 있고 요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요 거실에서 부엌이 요렇게 잘리면서 요게 식당 이렇게 있는데 옛날에 이게 식당으로도 했을 수 있고 요걸 방으로도 썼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아예 오픈이 돼 있는 거예요. 오픈이. 그쵸? 그래서 아마 요거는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쨌든 문의 방향이나 문에 들어와서 바로 벽면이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꺾어져서 거실이 들어온다. 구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욕실 두 개 있고요. 방 하나니까 한 방에 하나씩 쓰는 거야. 요건 안방에 딸린 욕실, 요거는 뭐 손님용, 거실용, 또 이 방 주인 욕실 뭐 이렇게 씁니다. 발코니는 확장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 집도 있고 안 한 집도 있습니다. 했다면 이제 여기도 아마 확장을 이렇게 했었을 거예요. 확장을 했다면. 현관은 이제 북동 쪽이죠. 북동 쪽에 현관이 있고 거실은 남향이다. 북동문으로 들어와서 남향집이다. 보시면 돼요. 방도 전부 다 남쪽을 향하게 돼 있습니다. 꽤 뭐 좀 신경 써서 지은 집 같아요. 예전엔 다 남쪽 남향을 했으니까. 위치는 바로 여기고요. 강남구청역 도보 2분입니다. 그냥 뛰어 그러면 바로 여기겠네. 그쵸? 여긴 전부 다 뭐 청담동 명품거리, 청담 근린공원, 경기고등학교, 그죠? 강남구청, 언주중학교 다 많이 들어본 데죠. 뭐 우리들 병원, <laughs> 언북초등학교, 영동고등학교 전부 유명한 고등학교, 초등학교 뭐 이런 데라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거기 비싼 동네 <laughs> 뭐 이렇게 아실 거예요. 여기로 가는 게 이제 영동대교예요. 여기 영동대교 넘어가면 바로 이제 군자동이죠. 그죠? 화양동 가는데 군자동, 거기 건국대, 건대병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29B형이 나왔는데요. 요게 경매 2회차고 현재 14층 중에 9층에 나왔거든요. 9층. 9층에 나왔고 최초 감정가 18억 7천에서 현재 14억 9,600으로 20% 저감된 금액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용 승인은 1997년 9월 22일 사용 승인 났고요. 30년 됐습니다. 그리고 29B형이 나와 있는데 얘가 현재 2023년 4월이 제일 마지막 거래예요. 실거래가. 2023년 4월에 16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9층이. 그리고 2021년에는 더 12억 7천에 거래가 됐어요. 10층. 그래서 어쨌든 뭐 그 밑에는 볼 것도 없고 11억, 뭐 12억, 막 또 이런 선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2023년 4월에는 최초 16억으로 됐고 그 이후에는 거래가 없어요. B타입은. 근데 이제 C타입 볼까요? C타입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거래가 뭐 11억 이렇게 비슷하죠. 다 11억, 12억이에요. C타입이나 B타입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게 됐는데 2025년 11월에 거래가 하나 있었습니다. 19억 7천에 9층이 거래가 됐어요. 요거는 C타입입니다. 근데 현재 나와 있는 게 B타입은 나와 있는 게 없고 C타입만 나와 있는데 이게 21억 7천이 호가입니다. 여기 보면 14층 중에 중층이 21억 7천 나와 있고요. 또 요것도 21억 7천. 요거 한 집인 것 같아요. 같은 집. 21억 7천이면은 사실은 뭐 하나 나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46가구에서 뭐 B타입 있고 C타입 있고 막 이런 데 어떻게 뭐 얼마나 많이 나와 있겠어요. 그죠? 여기는 하나 나와 있다. C타입으로. B타입은 나와 있지 않는다. 그러나 C타입과 B타입의 금액이 비슷하니 2025년 11월에 19억 7천에 실거래가 된 거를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다 싶은 거예요. 임차인 현황을 보면 뭐 임차인이 둘이 있어요. 주거용 해가지고. 근데 대항력이 없으니까 그냥 요거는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되고, 현재 체납액이 난방전기 수도 포함인데 460만 원이 체납액이 있습니다. 근데 조사를 2025년 12월에 했잖아요. 11월 금액 정도까지 10월이나 11월까지가 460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후에도 이게 명도 끝날 때까지면 한 5, 6개월 정도 더 걸리겠다. 요때부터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그렇죠. 한 4월까지 한 6개월 정도는 더 추가가 되겠다. 460 이상이 되겠다는 겁니다. 요거 계산 넣으셔야 돼요. 채권 합계는 27억 6천. 네, 요거는 경매로 가져오셔야 되는 거고요. 소유권 이전하는 날 바로 근저당권 설정이 들어갔어요. 근저당 이거 대출 받아갖고 이거 거래를 한 거다 보시면 돼요. 단지 정보 보면 단지명은 삼성 월드타워 46세대고요. 한개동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주식회사 다우종합건설에서 시공을 했고요. 주차 대수 48대. 예. 그래서 한 집당 한 대 하시면 되고 중앙난방, 도시가스. 예, 최고층 14층, 최저층 11층까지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그 호수별로 11층까지도 돼 있는 거죠. 여기 뭐 현대백화점, 뭐 코엑스몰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냥 삼성동 그러면 아 어떻다 이거는 다들 아시니까. 그리고 옆에 이제 뭐 이런 공원도 있고요. 전입세대 확인을 보면 근데 여기에 세대주가 3명이야. 이 좁은 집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사 갔는데 이걸 안 옮겨간 거라고 볼 수 있죠. 2023년 요분이 안 옮겨갔어. 실질 조사한 건 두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두 집 있었고 요 2023년에 옮겨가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나중에 내가 딱 낙찰받고 내가 매수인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는 바로 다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요 삼성동 삼성 월드타워 아파트는요. 지금 한 30년 된 집이고, 그런데 보통 강남 쪽이나 뭐 이런 데 아파트가 나오면은 대단지 같은 경우 뭐 한 500세대 이상만 돼도 100%에 다 가져가거든요. 특히 요렇게 막 30평대 가장 좋아하죠. 그런데 여기 한번 유찰이 됐어요. 요번에 몇 사람이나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대단지가 아니라는 거, 한 동밖에 없다는 거, 요런 게 조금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해서 한번 유찰이 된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는 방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거 참고하시고 금액을 얼마를 써야 될지는 저희가 이제 시세 조사까지 다 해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요런 금액 20억 안쪽으로 내가 내 집 하나를 가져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궁금하신 거 있거나 아니면 요거 입찰에 응하고자 하시는 분은 요 아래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마무리까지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